예, 이철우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지역주택조합의 조합원의 자격요건에 관한 주택법령에 관한 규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지역주택조합에 가입하려는 조합원의 자격은 주택법령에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주로 무주택자들이나 아니면은 국민주택규모 이하의 1가구 1주택의 세대주, 그리고 그 해당되는 지역에서 거주하는 것을 요건으로 하고 있는데요. 조합원 가입을 하다 보면 이런 자격이 안 되는 사람들이 가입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주택법령에 위반되었을 때 조합원 가입 계약의 계약서의 효력에 대해서 굉장히 다툼이 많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먼저 주택법령에 있는 이런 규정들이 강행규정인지 또 효력규정인지 단속규정인지 뭐 이런 부분에 대한 이론적인 먼저 논란을 해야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법규는 강행법규와 임의법규로 일단 기본적으로 나누어지죠. 근데 주택법령에 해당되는 이런 규정들은 위반했을 경우에 처벌 규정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강행법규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강행법규라고 해서 강행법규에 위반되는 계약이 모두 다 무효가 되는 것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강행법규에 위반하는 어떤 계약을 했는 경우에 그 강행법규가 효력규정이라면은 당연히 무효가 되겠지만, 단순히 단속 규정에 불과한 경우에는 사법적인 계약의 효력까지 무효화시킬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역주택조합의 조합원 자격에 대한 주택법령에 대한 규정들은 당연히 강행 규정이고요. 그리고 효력 규정이 아니라 단속 규정이라고 대부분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슨 뜻인가 하면은 지역주택조합의 자격이 없는 사람들에게 조합원 가입 계약을 시킨다든지 하는 경우에는 주택법령에 위반은 되지만 그 자체로서 조합원 가입 계약서 자체가 무효화되지는 않는다는 그런 뜻이거든요. 그렇지만 다만 조합이든 조합에 가입하는 사람이든 자기들이 조합원 자격이 없음을 알고 이러한 강행법규를 어떻게 위반하는 그런 의도로 계획적으로 이루어졌다고 하면 이런 경우에는 반사회적 법률행위라고 해서 대부분에서는 무효라고 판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구체적으로 한번 나누어 보면요. 결국은 지역주택조합의 자격이 없는 사람들을 조합원으로 가입시켰을 경우에 기본적으로 이 계약은 유효합니다. 전혀 효력이 없는 경우가 아니라 효력이 발생을 하는데, 다만 그것이 어떤 주택법령상의 규정을 고의적으로 회피하기 위해서 계약을 했을 때는 이거는 비록 단속 규정이긴 하지만 반사회적 법률행위다, 이렇게 해서 무효다, 이렇게 대법원에서 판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만 이제 이런 것이 조합원 자격 요건이 조합 설립 인가 신청일 기준으로 따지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신청일 이전에 이렇게 가입한 경우와 또 조합 설립 인가나 이것이 되고 난 다음에 이런 계약을 한 경우 또 효력이 조금 달라질 수 있겠죠. 예, 그 부분은 해당되는 케이스에서 또 말씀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